안녕하세요. 오징어 부부 오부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요, 너무 이쁜 카페예요. 여자분들이 좋아할 만한 인테리어뿐만 아니라 이렇게나 이쁜 고양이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처음 만나는 고등어 냥이인데요. 쾌활하게 저희들과 놀아주더라고요. 자유분방하게 풀어놓고 손님들과 소통하는 이 집의 주인 냥이들이에요. 그리고 다른 친구들도 속속들이 등장하네요. 안녕. 어슬렁어슬렁 오는 모습이 포스 있네요. 가까이 와주면 좋겠는데 아직은 때가 아닌가 봐요. 낯선 손님의 등장에 탐색하러 다녀가는 고양이도 있었고요. 언제쯤 가까이 와줄지 애가 좀 타더라고요. 요 아이는 아직 애기 같은데 아장아장 너무 귀여운 엉덩이 보세요. 갑자기 저쪽에서 출현하는 고양이. 어? 오다 마네요. 아직 시간이 더 필요한가 봐요. 여기저기에서 나타나는 냥이들 보느라고 오징어 부인은 정신 혼미하네요. 일개 손님들과 놀아줄 마음이 전혀 없어 보이네요. 자니? 오, 이 친구는 박력 있네요. 아직 아기 같은데 호응 좀 해주는 것 같더니 금세 흥미를 잃었나 봐요. 어디론가 가네요. 그것도 잠시 돌격을 좋아하나 봐요. 꼬물꼬물 거리면서 목표물을 향해서 준비를 하네요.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어이쿠 무서워라. 꼬리가 보이거든? 요 아기 고양이 은근히 날렵하더라고요. 요리? 조리? 한동안 하찮은 손님과 놀아준 냥이 덕분에 커피 식는 줄도 모르고 노는 모습입니다. 똥꼬 발랄한 아기 냥이들도 이제 흥미를 잃었는지 떠나네요. 그 사이 또 다른 아기가 왔어요. 우수에 찬 눈빛 좀 보세요. 다리가 짧아서 슬픈 건 아니겠지요? 보란 듯이 굉장한 능력을 보여줬어요. 으쌰! 뒷다리의 힘으로 으라차차해서 올라가네요. 너무 귀엽죠? 이 눈빛 보세요. 아, 귀여워. 몇 번의 실패가 있었지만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편집했습니다. 너무나 치명적인 젤리 좀 보세요. 음, 귀여워. 이 친구 정말 보는 내내 너무 행복했어요. 이런 영상을 담을 수 있는 것에도 너무 행복했고요. 뒤쪽으로 청초 호수가 보이는데 카페 view도 너무 이쁘죠? 이제 좀 쉬면서 경치 감상을 하려나 봐요. 이쁜 궁디를 보여주면서, 이쁜 젤리를 보여주면서 이 아이 덕분에 힐링했네요. 계속해서 새끼 냥이들이 노는 모습을 잠시 감상할게요. 오, 떨어질 것 같으니까 잡아주는 거 맞죠? 오, 너무 귀여워.
제가 고양이를 좋아해서 그런지 보는 것만으로도 너무나 큰 힐링이 되네요. 어디선가 나타난 이 고양이가 제 마스크를 들고 가려는 거죠. 그걸 포착했지 뭐예요. 그리고 아이라이너가 너무나 매력적인 냥이도 있었어요. 잠시 창밖을 내다보던 고양이가 이제 저한테 슬슬 다가오기 시작했어요. 저를 바라보는 눈빛 좀 보세요. 덕분에 같이 셀카도 찍고 저에게 과감한 스킨십도 하더라고요. 덕분에 너무 행복했어요. 많이 억울해 보이는 이 친구가 마지막 사진입니다. 냥이네 호수 입구에 들어서시면 소독기에서 실내화를 꺼내서 발판 위에서 신고 입장해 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카페 입장료 포함해서 음료까지 성인은 팔천 원, 미성년은 칠천 원이에요. 카페 메뉴는 생각보다 꽤 많은 종류가 있어서 놀랬어요. 냥이들이 움직이면서 칠 수도 있으니 조심하세요. 그리고 냥이네 호수 이용 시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고양이를 억지로 들어올리지 않기, 꼬리를 잡아당기지 않기, 엉덩이, 배 만지지 않기, 갑자기 만지거나 자는 고양이를 깨우지 않기, 때리거나 괴롭히지 않기, 외부 음식 및 고양이 간식 반입 금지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초등학생 이하는 보호자 동반 필수입니다. 키즈카페나 아이 돌보미 서비스를 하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주의를 꼭 해주세요. 이상 고양이 카페 소개였습니다. 저희 오부티비는요, 곧 무늬오징어 낚시 시즌이 오면 재미난 영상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아시죠? 오늘도 오부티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